자, 할리우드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쟁전에서 시작할 이번에 보여드릴 교육 영상으로 보여드릴 이 할리우드는 공격 트레이서, 수비 트레이서도 쓰기에 적합한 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할리우드 공격 입장에서는 들어갈 수 있는 이 두 통로를 이용해서 진입해줘서 흔드는 방식. 그 수비 입장에서는 여기 2층에서 견제하다가 상대가 이속받고 들어오면 내려가서 한 명 잘라주거나 아니면 옆으로 돌아가서 어그로 끄는 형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A 거점 밀렸을 때나 뚫렸을 때에는 트레이서로 빠르게 돌아서 2층을 먼저 잡아줘야 되는데 상대가 먼저 2층을 자리 잡고 있다 하시면 이제 1층으로 내려오는 것들을 빠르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에는 여기서 똑같아요. 공격 입장에선 트레이서가 정면에서 어그로 끌어대고 이 길을 통하여 2층으로 올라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정면에서 이렇게 새길 쪽으로 돌아서 아나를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비 트레이서 입장에서도 처음에는 2층에서 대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트레이서는 기본적으로 2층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어그로를 끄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직접 트레이서는 어떻게 쓰는지 설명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우리 팀 상대 정말 좀 힘들긴 한데 열심히 해볼게요. 일단 수비 트레이서는 한 번 따이면 A 거점이 밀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되게 좀 소심하게 플레이합니다, 저는. 이게 저 판이라.
앙치 있었지?
루피 통수쟁이. 어휴.
형도 다 파티 있네, 뭐야. 아, 너무했어, 너무했어.
어휴. 내가 너한테 초대 넣었는데 네가 그룹 있었어.
그래? 우리 외부장 망치 존나 잘 박으니까 밀어 못해.
오케이. 쟤 감수님 있네.
히로 메이 개못함?
아, 깜순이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윈스턴?
나 이거 올라갈게. 엘리베이터 위로 올라갈게, 그냥. 엘리베이터 위로 올라가야겠다. 엘리베이터 위로 올라가.
아, 게이지가 안 차. 파라 있음 파라.
받아, 받아.
원숭이 조심.
아, 게이지 0.
저기도 하나.
수비할 때는 뒤에서 살짝 플레이하시면
파라 뒤에.
파라, 파라.
돼요.
겐지 위에.
파라 컷.
겐지 위에 필. 윈선 필.
그리고 우선수로 봐줘야 될 게 원래는
나이스. 윈선 컷, 나이스.
아나를 먼저 봐줘야 되는데 지금 파라가 적극적으로 들어와서 파라를 먼저 잘랐어.
앙사신티 일로 와, 컴온. 통갈.
파라 아직 있어.
파라 앞쪽에서 날 거야.
뭐야.
이거 홍. 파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보는 중. 파라 다운.
Nice, nice, good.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윈선 왼쪽. 피해라. 아, 궁 있음?
트레이서도 이제 파라가 낮게 날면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 라인한테. 이게 사신띠, 이거 게이지 몇인지 말해주세요.
이럴 때에는 파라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아니다, 그냥, 그거한테 줘야겠다.
풀 게이지.
풀 게이지.
그리고 이럴 때 전매 써서 부착해도 되고, 아 부담스럽다 하면 뒤에서 막으셔도 돼요.
봐라. 이거, 윈선. 윈선. 뒤에 윈선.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파라 다운.
나이스. 비트 good. 윈선, 윈선. 윈선. 저거, 윈선, 윈선. 근데 저쪽 앞 비트 있지 않나? 저쪽 비트 있지 않나?
비트 있을걸?
자리야 궁이랑 비트 다 있겠다. 없음? 오케이.
없음, 없음.
공게이지 계속 체크하면서 이제 파라를 노려주시는 게 좋아요.
파라 왜?
이럴 때에는.
파라가 쏠라면 없어져. 아나 필.
아래,
아까. 파라 있으면 웬만해서 못 들 거임. 안 맡겨 하면.
나 파라 계속 봐주고 있어.
응, good. 내가 파라 보고 있는데, 안 보여.
궁 70%?
그럼 나 펄풍 아낄게.
파라 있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80%.
자리아가 있으면 자리아랑 공게이지 계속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윈선.
안 돼.
한번 가자. 파라 필, 파라컷. 윈스턴. 루시오 필, 루시오 필.
하나 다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잡아, 잡아, 잡아. 지금 힐, 필.
예, 자리야 겐지 너무 빠지고.
아, 나이스.
와, 이거 내가 한번 막았다.
겐지 빼고 맥크리.
오케이.
확인.
리퍼, 리퍼.
풍온.
리퍼 건, 리퍼 건.
이게 녹화를 하니까 렉이 살짝 걸려서
야, 집중. 한 번만, 한
다시 맥크리, 다시 맥크리.
에이밍이 안 좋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돼지 분쇄 있음? 파라, 파라, 우리, 파라, 우리. 나를 맥크리 물린다, 맥크리 물린다. 아이고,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필, 파라 뒤에 딱 필. 우리 뒤, 우리 필, 필, 형.
확인, 확인, 확인.
너 필이야. 잡으러 가.
어디야, 어디야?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위에. 파라 진짜 필. 파라 다운.
아나궁 있어, 아나궁 있어.
나이스.
나이스.
어이구. 아, 나 진짜 이번에 개 잘했다.
자리야 왜 이렇게 잘하지, 나?
이번에
이렇게 트레이서가 죽지 않고 적의 시야 사각지대로 점멸을 쓰시는 게 굉장히 적팀이 나를 마크할 수 없게끔.
진짜 잘했다. 계속 살면서 계속 죽였어. 나 한 번도 안 죽은 거 알지, 빈서 형? 괜찮아죠?
나도 안 죽었어. 나 칭찬해줘.
오오.
수비 입장에서는 트레이서가 꼭 어그로를 안 끌어도 돼요. 어차피 이 적팀이 이속받고 윈스턴 자리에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우리 뒷라인이 어그로가 끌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공격 가면 딜러 3명이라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러면 저는 그때 뒤로 돌아가서
아!
적을 잘라주는 거죠.
안 좋아.
선 어그로를 끄는 게 아니고
아! 야, 미안해요, 여러분. 아.
내가
미안해요.
빨리 메이 빼요, 빨리.
숨어 있다가 들어가서 잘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격 때에는 내가 어그로를 끌지만 수비 때에는
메이 안 빼면 안 함.
메이 한 번만 빠지십시오.
살짝 내가 뒤로 빠졌다가 먼저
형님.
한번 대회에서 메이 했는데 너무 못함.
어그로가 먹히면 그때 들어가는 거죠.
<laughs>
메이 아니었으면 30초 컷 나는데. 메이 때문에 한 5분 더 한 느낌. 더 어메이징은 뭔데, 도대체.
어메이징. 아, 빈서 띠?
네. 안 먹었는데.
어? 왜 안 먹어? 어제 깎아 먹으라고 줬는데.
사신이는 팬갑도 안 하더라.
아니, 아.
아.
<laughs>
아.
하.
사신띠. 사신띠.
아니, 저는 버스 태워주잖아요.
뭔 소리야.
그럴 수 있지, 뭐, 형. 버스 태워주는데.
버스 태워줘서.
뭐야, 버스야.
태워주는데.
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 부캐로 오기 안 되겠다.
어, 뭐야.
<laughs>
하얀 간판 안 쳐고 죽어. 아나 어디?
핸디캡.
아나, 엘리베이터.
아, 그럼 내가 못 물어.
아, 내가 잡을게. 아, 때렸다.
윈스턴 바뀌었다.
아, 떨어진 것 같은데? 아, 떨어진 것 같은데?
윈스턴님 퍼정.
아나 떨어지고 뒤에 있어.
어?
아나 개피.
궁 있음, 궁 있음. 가자.
아나 집이 임마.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딱 필, 맥크리 컷.
나이스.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이렇게 공격대는 어그로만 끌어주면 돼요.
아, 지금, 지금, 지금. 한번 지금, 컷.
나이스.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잡아, 잡아, 그냥. 와, 나 너무 잘하는걸?
한 게 없는데 뚫었네요.
너무 잘하는데?
싸우러 갑니다.
<laughs>
한명 지금, 뭐야?
빠이빠이.
수고했짱.
수고하셨어요.
태형, 상형.
팽갑은 안 하는 걸로.
팬.
와, 진짜 인성봐. 사신이.
아, 내 캐리 아니?
아, 다 잘했구만. 솔직히 레고님이
버스
어,
타이밍 지렸어.
태웠으니까 팽갑은 없는 걸로.
빈서 형, 팬이에요.
<laughs> 하지마, 그런 거.
팬이에요. <laughs> 우리 빈서 형. 아우, 오우, 오우. 우와, 에임 봐.
아니, 저거 맞춰야 정상이잖아. <laughs> 어이가 없네.
전혀 떨리지 않는 에임. 아, 죽이십니다. 역시 빈서 형.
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마우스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셔서 제가 이제 3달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 로지텍 마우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워낙 마우스는 FPS에서 중요한 장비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냥 로지텍 홈페이지에서 <laughs> 몇 개 더 알아오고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마우스는 이제 보시면 로지텍 G400이라는 마우스입니다.
로지텍만의 독자적인 퓨전 엔진을 탑재했다고 하고 가장 빠른 게이밍 마우스 포지셔닝이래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PC방에서 G1, G100 이런 거 쓰시던 분들이 이제 402를 쓰게 되면 좀 없지 않아 무거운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 무거움이 저는 에임을 덜 흔들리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딱 그립감이 FPS 하기에 살짝 고정된 느낌을 저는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쓰실 때에 딱 에임, 만약에 내가 오버워치 지금 하고 있다면 이게 딱 고정된 느낌으로 에임을 좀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는 좀 편안한 마우스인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사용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DPI를 여기 보시면 DPI 조절 키가 있어요. DPI 누르면 단계가 올라가고 내리면 단계가 내려가고, DPI가 최소 240에서 4000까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칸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 이제 매크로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오버워치 내에서 어떤 스킬로 되어 있냐면 근접 공격 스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근접 공격 V 누르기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누르셔서 근접 공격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설정을 하셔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좌우 마우스 버튼 누르기 편하게 돼 있어요. 되게 날렵하게 돼 있고, 이 밑에를 보시면 되게 미끄럽게 잘 이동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마우스 자체가 무거워서 그렇게 막 움직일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못 움직일 수도 없고, 뭐라 그래야 되지? 되게 좀 부드럽게 <laughs> 잘 움직입니다. 제가 설명을 못 해가지고, 네, 저 원래 설명을 잘 못해요. 죄송합니다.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네, 그래서 이제 마찰력이 최소화되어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우스는 진짜 로지텍 G402, 그다음 502 시리즈도 있고, 되게 로지텍 마우스 자체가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FPS 게임하면서 잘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마우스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